네, 2021 워치포인트 코리아. 자, 오늘 대망 2회의 방송 저희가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세 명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떤 걸 할 것이냐, 바로 지난번에 있었던 경기들 중에서 또 멋진 경기 한 경기를 저희가 좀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선택이 된 경기는요, 휴스턴 아웃로스와 그리고 댈러스 퓨얼의 경기인데, 이 경기에서 이 댈러스 퓨얼의 강력함이 좀 묻어났었고요. 자, 그리고 이 경기 하면서 떠오르던 것이 댈러스의 공격력 이런 것들 기억이 나는데 YBT 어떻습니까?
네. 확실히 그 서부에서 거의 원탑이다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의 휴스턴 아웃로즈의 그런 좀 엄청난 기세를 확실하게 좀 꺾어버렸던 댈러스 퓨얼의 이런 하이 템포를 조절하는 능력이 어떤 능력인가 굉장히 좀 뜻깊었던 경기이기 때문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전승이었었던 휴스턴에게 이런 봄이 오나? 그런데 엔딩이 좀 슬펐었고, 반대 댈러스는 아주 매서운 기세로 휴스턴을 잡아냈었죠.
네. 그러니까 메타 자체가 일단 hitscan이 있어야 아무래도 좀 가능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저희가 여러 번 했는데 그걸 또 이겨내고 올라간 거라서 이변 아닌 이변이라 저희가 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팀의 대결 어떻게 진행이 됐었는지 좀 많은 분들 기억이 좀 나시겠지만 저희가 경기를 직접 보면서 하나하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그 여유.
이게 보이잖아요.
네.
왜냐면 자, 먼저 이렇게 6명이 좀 나왔었고, 와, 합이 맞아지면 무서울 것이다.
네.
엘미 조합이라서 사실 저희가 기대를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는 그런 팀이었어요.
확실히 초반에 많이 좀 고생을 한다. 중간에 그 엑지 선수의 잠정 은퇴 이런 것들 때문에 hitscan의 부재가 너무나도 커서 이런 것들 어떻게 해결할까 좀 문제였는데 굉장히 본인들만의 색깔을 잘 녹여내고 있죠.
이건 너무나도 여유로운데요.
네, 그리고 휴스턴, 와, 최고의 기세.
뭐 단테는 워낙에 잘했고 해피 선수도 이제 무난한 포텐셜을 보여줬는데 이제 짱구피기가 진짜 너무 든든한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휴스턴 확실히 달라졌다는 평가
그럴 만한 게 그동안의 경기 결과도 워낙 좋았었고 심지어 댈러스와 휴스턴은 개막전에 붙었었어요. 풀세트 끝에 승리했었고
압박감을 좀 느끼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 부산 맵이었었는데요.
이미 봤거든요. 댈러스가 어떤 그런 중요하고요.
아주 치열한 경기는 좀 아니었었고, 댈러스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보시면은 순위 6위였어요, 서부에서.
네. 선수 한번 보다가 뒤쪽으로 좀 빠지는 장면이 뛰어들게 되면 거점 열릴 때 이제 한번
네.
그런데 지금 최종 결승에 올라왔잖아요.
끊어주는 건데 자, 일단 포타포트 이렇게 빠지고 콜 받았고요.
이제 댈러스가 쓰는 조합의 특징이 솜브라가 그렇게까지 EMP 욕심을 많이 안 내요.
콜 이렇게 빠졌어요. 간단한 구멍 속에서 들어가요.
먼저 탄창을 소모를 안 하고
네, 들어가 정면 아, 네.
있습니다. 허리 끊기 위해서 짱구 한번 끊었었는데 좀 늦어서 파이브를 안 들어가고 뒷라인 터졌어요.
숨어있다가 단일 해킹으로 계속 이제 아군의 킬을 먼저 굴리게끔 많이 플레이를 해주거든요.
그림자가 나옵니다.
계속해서 사실 루시우 모이라까지 사용을 하면서 지금 뭐 화면만 보더라도 각 나왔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해킹하면서 앞쪽 치고 들어가지고 하이 템포로 포커싱해서 정리하는 이런 식의 그림을 좀 가져오다 보니까 휴스턴이 좀 정신없이 얻어맞았었죠.
융화다이브 잘리면 끝나요. 해킹 준비. 자, 도망갔는데 아니 너무 잘하는데요? 전리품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결과를 좀 만들어질까요? EMP거든요. 근데 EMP 뒷라인 다 맞았어.
근데 원래부터 이런 메타는 예전 오버워치 2-2 때부터도 옛날부터 있었죠.
뒷라인. 좋아요.
뭐
네.
정신 못 차려. 정신 비트까지 그냥 찍으면서 싸우겠다라는 생각 짱구 선수 지레바 때문인 것 같은데.
겐트 뭐 함께 빨리 들어가고 이런 게 있었는데, 댈러스는 되게 뭔가 선구자적 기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와우.
뭐 메인 hit scan이고 뭐고 그런 거 아니라 속도, 엇박자 이런 거에 정점을 보여주면서 현재 최고의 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파클, 스파키 아니고 스파클. 스파클 모드. 네. 낭창 안 쓸까 싶은데 그냥 앞 경기 때 그냥 잘하더라고요, 댈러스. 그냥 아예 버티고.
저 중심에는 솔직히 좀 피어리스 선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 잘 살다 보니까 본인이 왔다 갔다 하면서 스파클 선수의 또 힘도
그러면 피어리스가 또 흔들고요. 이거 디바인 궁이라서 전혀 의미 없는 궁이 돼버렸고 융화 돌았죠 다시.
그러다가 자폭 리필하면서 필더와 또 팀원들.
잘 부여되는 것 같고요.
생존 능력이 워낙 좋은 데는 역시나
점에서 밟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이거는 100대 0이죠. 궁이 많이 줄었음에도
네, 100대0 각.
팀원들의 케어까지도 뒷받침이 되고 상대방이 앞라인을 녹이는 전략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루시우 모이라의 빠른 템포로 상대방을 그냥 확 치고 들어가서
불구하고 또 이거 자폭 마지막 벤치기도 하는데요. 안 됩니다. 어려워요. 네, 하나씩 그냥 정리될 수밖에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사실상
네.
윈스턴을 밀어낼 수도 없을 만큼 빠른 시간 내에 승부를 보려는 이런 싸움을 하다 보니까 전술적 운용으로도 잘 극복하고 있죠.
이제는 들어 펄스도 먹었어요. EMP 맞고 단투 뜰 수가 없습니다. 지금 템포 선수가 잘 살려줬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장면도 그랬었죠.
네.
네, 엇박자 망치 호되게 당했습니다.
상대방의 흐름을 완벽하게 피어리스가 끊어냈습니다.
자, 중력붕괴까지 올리겠습니다.
거의 뭐 상대방 나오는 거에 대한 피어리스 선수가 뭐 윈스턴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 경기에서는 애초에 템포 자체가 워낙 빠른 모습을 좀 보여주다 보니까 뭐 짱구피기의 그런 강한 좀 러쉬 조합의 앞라인까지도 거의 잠재울 정도로 이렇게 화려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죠.
잭슨 비트 자, 찍었고요.
어떻게든 좀 진영 좀 유지하고 싸워보려고 하는데 그거 안 놔주고 계속 그냥 들어가 버리니까 그게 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크림조 선수를 좀 집요하게 노려줬었던 것이 와, 생존을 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크림조.
정말 원래 그 휴스턴의 크림조 선수가 중간에서 좋은 역할도 진짜 많이 해줘가지고 오히려 후방 라인의 그 sub healer carry도 좀 보여주는 이 정도의 기염을 토했었는데 이날은 진짜 고전을 좀 많이 하는 장면들이 계속 이어졌었죠.
자, 피어리스. 아, 이랬네요.
네.
아니 데스가 0이네요.
<laughs> 그렇네요.
두 선수 다 잡힌 게 없네요 지금.
0이네요. 스파클의 트레이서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리고 둘 다 처치가 같아요.
헉, 그럼 같이 때렸다라는 거네요.
네. 같이 물면 같이 죽였다는 거죠.
얼추.
그만큼 포커싱이 딱 맞아 떨어질 정도로 팀합이 좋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아서 되게 좀 인상적인 지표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이 윈스턴의 생존력 하면 피어리스. 그래서 파괴력까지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피어리스 윈스턴.
확실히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팀원들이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냥 다 앞쪽으로 달려 들어가서 한빈 선수까지도 피어리스 풀 케어 하면서 좀 플레이를 좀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좀 피어리스 선수가 생각보다 잘 잡히지 않는 모습들, 물론 개인 기량에 기반한 것도 있겠습니다만 그 안에서도 팀원들의 케어, 특히 중간중간에 보면 그 경기 화면에서 한빈 선수가 말도 안 되는 케어를 살려내는 장면도 나오고 피어리스 선수가 뭔가 만들려고 하다 잘 안 되면 갑자기 한빈 선수가 자폭 같은 거 던져서 얹어준다든지 이런 장면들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팀원들 자체가 좀 피어리스의 중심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좀 보였죠.
자, 이렇게 첫 번째 부산 맵 저희가 알아봤고요. 자, 이어서 다음 맵도 경기 리뷰해 보겠습니다.
엄청 빠른 템포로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조금 여기 요 장면은 단테 선수가 약간 실수했던 <laughs> 장면이네요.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였었고요. 아, 오버해서 들어가다가
네.
그러니까 앞쪽에서 괜히 앞라인 한번 두드렸다가 스킬 빠지고 그냥 바로 뚫려버리는 장면이었었고, 지금 조합만 보더라도 댈러스가 뭐 예전에는 사실 뭐 무지성 돌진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진짜 막 들어간다고 했었는데 최근에 있었던 이 경기를 보면 절대 무지성이다 아니다.
<laughs> 예. 그쵸? 그 안에 지성이 예, 맞아요.
엄청나요.
지금도 들어가는 순서가 리퍼 딱 빠지면 윈스턴 들어가고 윈스턴 딱 빠지면 디바 들어가고 막 이런 게 딱 되거든요. 그리고 방금 한타도 크림조가 힐 밴 딱 제대로 넣어서 터진 건데 저런 게 원래 저런 그림이 많이 나와서 요즘에 잘 안 쓰거든요.
네.
그런 걸 너무 대처를 잘해줘서 댈러스가 지금 자리에 있는 것 같고요.
좀 이런 말씀드리면 리퍼 팬들이 좀 싫어하겠지만 요즘에 누가 이런 조합 합니까?
<laughs>
<laughs>
누가 이렇게 팔 짧고 이런 조합 누가 해요?
잘 안 하죠. 예.
근데 이 조합을 들고 시작을 해서 뚫는 장면들이 여러 차례 나왔었고요. 본인들이 어떻게 보면 엑지 선수가 없다 보니까 악조건에 좀 처했잖아요.
네.
메타를 좀 주도하고 만들던데요. 이거 봐요.
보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laughs>
그냥 물어 뜯어요, 그냥.
네.
진짜 뭐 속된 말로 예.
도베르만처럼. 네.
이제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씹어야 된다고 실제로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딜러 조합이 스파클 도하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도하 선수가 솜브라 워낙 또 다재다능하게 잘 다뤄내고 스파클 선수야 영웅폭이 꽤 넓은 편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해주니까 그 안에서 이런 조합도 완성되는 게 아닌가 싶죠.
그렇죠. 그리고 재밌는 것은 이 선수들이 2년 전에 국내 대한민국 휩쓴 선수들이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냥 완전 소위 짱 먹은 사람들이잖아요.
맞아요. 엘리먼트 미스틱 시절에.
예.
심지어 그때도 본인들만의 조합을 썼죠.
그쵸?
다들 뭐 이제 3탱 3힐을 기반으로 한 조합을 썼는데 예, 솜브라 둠피스트 막 이런 거 쓰고.
그때도 솜브라 맨날 섞어주고. 네, 그 엘미 그때의 엘리먼트 미스틱의 느낌 그대로 좀 살려서 강화시켜주는 모습이었었고.
그러니까 많은 팀들이 사실 스크림에서 이렇게 하는 팀이 없는데 이렇게 하니까 오랜만에 맞아보면 그 중간에 오픈 마이크도 페이트 선수가 얘기하는 거 보면은 아 이거 이 조합 너무 오랜만에 보고 처음 봐서 대처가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뭐 다른 팀이랑 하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laughs>
아, 네.
그런 느낌을 이 댈러스를 상대하는 팀들은 여러 차례 좀 받지 않았을까.
특히나 저는 그 지브롤터 선택이 너무 재밌어요. 지브롤터 고르는 게 솔직히 본인들한테 그렇게 뭐 메리트도 있긴 하지만 되게 위험하잖아요. hitscan이 없는 입장에서 공간 먹기도 되게 힘든데 피어리스 몰아주기가 그만큼 되고, 그리고 또 피어리스가 몰아준 만큼 잘 해내고, 그래서 되게 팀 컬러가 재밌어졌어요. 응원할 맛 나는 팀으로 지금 변모했거든요.
YBT의 스파클 그 트레이서 좀 어떤 것 같아요?
원래 저는 처음에 절대 안 믿었죠. 스파클 선수의 트레이서가 잘 될 리가 없다.
<laughs>
아, 네.
<laughs> 그 트레이서 스페셜리스트는 적어도 진짜 장인 소리 듣던 선수들도 힘겨워하는 영웅인데 단기간에 이거를 진짜 조합 맞추려고 억지로 트레이서를 한다? 이게 잘 되면 사실 좀 사기거든요.
그렇죠?
근데 스파클은 그걸 좀 해냈어요.
한 2월에 있었던 넥스트컵 때까지만 해도, 넥서스컵 때까지만 해도 댈러스가 솜브라 그 트레이서가 아예 안 돼가지고 뭐 맥크리 강제로 쓰고 맥크리 솜브라 이런 것들 억지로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은 뭐 그런 고민 안 해도 될 정도니까 되게 좀 천군만마 같을 것 같아요, 스파클이.
물론 아직까지는 약간 그 조금 무리하는 포지션을 잡다가 뭐 맥크리라든지 이런 상대방의 영웅들한테 갑작스럽게 잡히거나 이런 장면들이 종종 있기는 한데 딱 필요한 타이밍마다 지금 이런 펄스 연계 딱 넣어주면서 확실한 킬을 좀 내주니까 오히려 진짜 중요한 타이밍 해결사 역할을 잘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 휴스턴은 이날 사실 단테 선수의 몸 컨디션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있었잖아요.
복귀한 지도 얼마 안 됐었고 부담이 될 만한 상황에서 확실히 좀 평소보다 실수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 반대로 말하면은 잭세 선수가 그만큼 마킹을 잘해준 거라서 휴스턴이 단테 위주로 풀어가는 게 좀 잘 안 됐습니다. 계속해서 견제를 많이 해주긴 하는데
네.
와! 그 장면이 죽였어요. <laughs> 필더. 여기서 두 명의 딜러들 한번 볼까요? DPS 도하 선수의 에코 기록이고요. 에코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 시즌 달릴 때는 도하 에코가 되게 불안했어요. 솜브라도 실수가 많이 나와서 이거는 패배를 할 때 도하 선수가 막 본인 머리 부여잡고 막 되게 힘들어하는 장면들도 나왔었고, 근데 그걸 점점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좀 이겨낸 듯한 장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역시 해피 선수의 맥크리는 워낙 좋은 에임도 가지고 있는 선수다 보니까 그 와중에도 좀 지는 경기 안에서도 뭐 처치라든지 결정타가 상당히 높고 피해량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좀 패배를 하는 과정 속에서 많이 좀 이 도하 선수의 에코라든지 이런 선수들에게 계속 좀 당하는 이런 그림들이 많았고 특히나 스파클 선수와 함께 들어온 피어리스의 앞라인 이런 것들을 생각보다 프리 딜을 많이 뿜어내지는 못했어요.
와, 딜량이 네.
시간 대비.
맞습니다.
네.
이때도 해피 선수는 패배하긴 했지만 그래도 확실히 본인의 뛰어난 에임, 네, 광저부터 보여줬었던 그런 실력을 보여주는 것은 분명히 좀 나왔었고, 자, 이어지는 세트도 한번 볼까요?
네.
자, 3세트 블리자드 월드인데요. 자, 이때도 이 댈러스의 이 기세는 쉽사리 좀 꺼지지 않았습니다.
네, 특히나 이 전장에서는 약간 휴스턴이 바꿨어요. 애초에 러쉬 조합으로 한번 가보자라는 생각으로 들고 나왔었는데 이에 대한 대처로 댈러스는 오히려 지금 보고 있는 시메트라 들고 나와가지고 완전 그냥 들러붙어서 완전 템포를 안 줘요.
아니 이게 뭐예요? 네.
이거 무슨 이경이지, 여기 이경이지 안 준 거예요. 아직 이경이지 오려면 화물이 남았는데 지금 여기 와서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그러네요.
이날 기록 세웠을걸요? 화물 빨리 들어간 거 기록 아마 세웠을 겁니다.
네.
5분대가 넘어가지고.
자, 그만큼 여기서 속도 그리고 메타도 그렇고 시메트라 1거점만 쓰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네, 거의 뭐 윈스턴 쓰듯이 그냥 피어리스 선수가 계속 그냥 돌진 누르고 거기에 계속 그냥 꽂혀가지고 휴스턴이 뭐 템포를 못 잡았어요.
네.
요즘 아무래도 맥크리 혹은 애쉬가 가장 좋잖아요. 둘 중에 하나 정도 좀 있어야 밸런스가 맞다 이런 분위기가 좀 있는데 어떻게든 이게 순간이동기 타면서 사거리의 의미가 좀 얕아지게 좀 만들었잖아요.
네. 아. 네. 지금도 딱 템포 조절하면서 뒤쪽으로 쭉 빠지고 확실하게 완급 조절까지 해주고, 그리고 젤러스가 이 블리자드 월드를 할 때는 궁 있는 걸 못 참았어요. 있다 하면 그냥 다 누르면서 막 다 들어갔거든요.
아, 필더.
네.
시메트라의 준비도 되게 잘 돼 있는 게 순간이동기 위치도 딱딱 정해져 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게 되게 기민했고요.
그래서 지금 4분 남았잖아요.
네.
한 몸처럼 움직였다라는 거고요.
네.
잘못 누가 보면 버그인 줄 알겠어요. 3분 59초.
<laughs> 네.
그 정도입니다.
근데 여기서 오히려 휴스턴 쪽에서 아, 쟤네 무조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받아쳐서 그 진영을 아예 터트리려고 해피 선수가 둠피를 꺼내죠.
필살의 둠피.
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당황해요.
왜냐면 근접을 할 거니까 야 우리도 너희들 메타 따라가서 붙여줄게 이런 분위기였었고요.
실제로 초반에 카운터 되게 잘했죠. 근데 맞둠피가 딱 나오니까 이제 <laughs>
그 둠적 둠이잖아요.
네.
둠피는 둠으로 막는 겁니다. 휴스턴이 그래도 나름 멋진 반격을 하면서 슬슬 폼이 좀 올라가는 듯한 느낌은 있었어요.
아, 근데 여기 너무 대박이었어요.
네. 와.
와.
중력붕괴 5인을 띄워가지고 한빈 선수도 진짜 기분 좋았을 거예요.
네.
지금 캠에서 띄웠을 때도 환하게 미소 짓는 듯한 모습이었거든요.
굉장히 막 시원하게 쌉니다. 그냥 댈러스가 들어가면 요즘에 그 경기가 댈러스화가 되는 것 같아요.
야, 맞아요.
상대팀도 그 템포에 좀 맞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맞템포를 안 맞추면 계속 얻어맞는 장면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 댈러스 퓨얼이 무지성이 아니라는 걸 여기서 느꼈죠.
네.
그 전에는 시메트라 들고 먼저 막 들어갔는데 상대가 둠피 있을 때는 들어가니까 우리가 당했다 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상대가 들어오게 만들어가지고 역으로 시메트라를 좁은 구간 안에서 굉장히 잘 활용을 해내는 이런 모습까지 바로 보여줬죠.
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아주 멋지게 막아내면서 네, 본인들 좀 실력을 좀 보여줬었고,
여기도 이동기 활용이 너무 좋았죠.
맞아요. 2층 올라가서 밀어냈었죠.
네. 한 발에 그냥 올라가서 고지대 잡고 충전하고 내려가서 그냥 때려버리니까.
네.
이론상으로는 못 오게 하면서 맥크리의 각이 나오면 되는데 이게 뒤를
아,
네.
묶어버리니까요.
빙벽도 지금 너무 잘 갈라서 빙벽 딱 맥크리가 갈렸기 때문에 맥크리 노출되는 거 보자마자 그냥 득달같이 달려드는, 포커싱하는 능력도 지금은 굉장히 뛰어났었고요.
앞서서 두 분이 계속 칭찬했었던 부분이 서로 간의 포커싱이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누구나 하나 거릴 것 없이 다 같이 맥크리만 보니까 와, 뭐 힐링 뭐 그냥 10분에 17,000에다가 그냥 전반적인 모든 기량 되게 좋았어요.
진짜 거의 안 죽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네. 데스도 되게 적죠. 아무래도 싸우는 과정 속에서 본인들이 계속 때리기만 하고 물려가지고 우왕좌왕 도망가고 잭세 선수랑 손잡고 막 슬퍼하는 이런 한타가 거의 아니고 대부분 좀 공격적인 움직임을 좀 많이 보여주는 식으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잡히는 장면은 좀 적었습니다.
피어리스 선수가 앞쪽으로 많이 나간다라는 건 아무래도 본인이 뒷라인을 그만큼 믿는다라는 거거든요.
그쵸?
그 신뢰의 바탕이 필더 선수인 것 같아요. 잭세 선수는 브리기테를 주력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리 브리기테로 케어를 하려고 해봐야 피어리스 선수랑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뭐 팩 던지는 건 몇 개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필더 선수가 그러니까 지금 경기하는 것만 봤을 때에도 필더 선수 일단 아나의 개인 기량이라든지 바티스트로 변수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고 공격적인 거랑 되게 잘 맞아요. 뭐 윈스턴 그 피어리스 선수가 들어갈 때 거의 생체 수류탄이랑 같이 들어가가지고 한 번에 힐 밴 대박 후에 포커싱까지 만들어낼 정도로 합이 잘 맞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죠.
맞습니다. 언제나 어느 팀이든 간에 윈스턴이 활약을 했다, 메인탱이 활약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분 때문 아니에요.
맞아요. 서브 힐러들이 대부분 많은 걸 해주고 있죠.
네.
확실히 필더 선수도 옛날에 컨텐더스에서 이제 과거 GC 부산 웨이브라는 빠른 템포의 팀에서 있었다 보니까 지금의 빠른 운영에 좀 몸이 잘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같이 좀 잘 융화되면서 좋은 모습을 파리 때부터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멋진 경기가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3대0 승부까지 저희가 좀 알아봤었고요. 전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짱구 선수의 라인하르트 그리고 스파크 선수의 시메트라인데 짱구 선수 이 기록을 보여준 걸 보니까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군요.
야, 도대체가
앞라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네.
견딜 수가 없었어요. 빙벽에 갈리고.
라인 유저였잖아요. YBT 이거 어떻습니까?
네.
이 전적 보면 어때요?
미치죠. 이거만 보더라도 진짜 얼마나 많이 빙벽에 고생하고 얼고 근거리에서 시메트라가 때리고 감시포탑이 때려서 슬로우 걸리고 미치죠.
네, 맞아요.
미치다가 결국 12번 죽은 거거든요. <laughs>
지금도 보면 딱 그런 분위기이고 9번 잡았는데 12번 죽었다? 짱구 선수가 이번 시즌 서부 쪽에서 가장 핫한 탱커라고 볼 수 있는 선수 1인으로 뽑을 수도 있을 정도로 이번 정규 시즌에서 좀 좋았었는데 참 처참했어요 이날은.
네. 이날은 완벽하게 커버 당했죠.
저렇게 했으니까요. 지금 오른쪽 보세요.
네.
저 성적표 보면 저것 때문이에요.
네.
<laughs> 29kill에다가 막 1대 하고 있는데요. 지금 시메트라가 29, KD가 29래요.
29예요.
그러니까 스파크 선수의 블리자드 월드 시메트라 이 기록은 와, 그 역대급이다.
어마어마한 거죠.
아마 그 역대 최고 아닐까요?
확실하게 뭐.
시메트라 단독 기록으로 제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지만 거의 뭐 1등일 것 같아요.
네, 아마 찾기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저 메타를 거스르면서 이제 보통 첫 거점에 인도해주는 역할, 인도자 혹은 1거점까지만 사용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끝까지 시메트라를 사용할 정도로 대단한 기록을 보여주셨던 스파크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경기 저희가 다시 한번 좀 리뷰 한번 살펴봤고요.
이렇게 좀 경기를 다시 한번 봤는데 어떤 팀이든 간에 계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댈러스 퓨얼도 이때까지만 해도 저도 뭐야 멤버는 좋은데 선수들의 의지가 좀 약한 건가 좀 이랬다가 왜 이런 6위까지 떨어졌지 했었는데 와, 이때부터 뭔가 팀이 달라졌거든요.
네. 이건 진짜 좀 대단한 것 같아요. 팀 내적으로의 뭐 코치 감독님들도 그렇겠지만 도대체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이런 것들에 진짜 머리 싸매고 다들 고민을 좀 많이 했을 텐데 굉장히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본인들만의 색깔을 잘 찾아냈고 그 색깔에서 요구되는 이 도하 선수의 솜브라에 대한 안정성, 에코에 대한 캐리력, 그리고 이 스파클 선수의 트레이서의 가능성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했는데 이게 안 되면 사실 망하는 거였어요. 근데 그것들을 모두 다 이뤄내면서 해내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죠.
해냈다. 어떻게 보면 옛 메타, 요즘 메타 막 다 섞어가면서 본인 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좀 보시면서 좀 어떠셨습니까?
네. 되게 편한 길이 있는데 그걸 그대로 보통은 따라가잖아요. 그거 그대로 따라가서 최대한 거기에 비슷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그냥 본전치기 하자. 최대한 성적 본전 유지해가지고 우리가 대안을 찾을 때까지만 어떻게 유지하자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잘하는 쪽을 더 극대화를 시켜서 우승을 노리려고 하는, 그리고 실제로 지금 결승전까지 갔으니까 진짜 엄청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파크 선수에게 별명 하나 좀 지어주고 싶습니다.
어떤 변명이죠?
별명 하나 지어주고 싶은데 지어주고 싶은 별명은 바로 간절좌. 요즘 좌 뒤에 많이 붙이잖아요. 이 선수가 굉장히 간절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SNS를 보면 성향이 보이잖아요.
네.
이 선수는 항상 막 우승에 굶주려 있더라고요. 이기는 거에 막 굶주리고 막 1등하고 싶고 막 보면 이번에도 뭐 우승하고 싶고 이기고 싶다. 아, 너무 힘들었다. 이러면서 그 간절함이 여러 가지 좀 SNS에서 그 성향이 좀 드러났었는데 그러한 그 승부욕 때문인가요? 결국 이렇게 이번 시즌 댈러스 퓨얼이 물론 최종 결승은 아닙니다만 토너먼트의 결승이라도 한번 올라온 자체가 이거 엄청난 일이잖아요.
지금 뭐 팀 내에서 되게 잘해준대요. 내부 스태프들도 그렇고 내부 분위기도 그렇고.
아니 잘하고 있는데 잘해줘야죠.
그러니까 이 성적이 나오기 전부터도 예.
전부터? <laughs> 아, 예, 예. 아, 예, 예.
중요한 거죠, 이거는.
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laughs>
이제 인터뷰에서 이거에 보답하고 싶다. 근데 지금 이제 엑지 선수도 이탈하고 초반에 성적이 너무 안 좋으니까 우리가 너무 좀 미안하다. 그래서 빨리 좀 이게 성적으로 드러났으면 좋겠다라고 본인들이 직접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지금 실제로 벌써 나오니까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이거는 진짜 뜻깊을 것 같아요. 댈러스가 사실 리그 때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거둔 게 아니었어요. 뭐 AKM이라든지 유명한 딜러들 뭐 다 지나갔던 팀이었는데 이렇다 할 결과가 안 나왔습니다만은 드디어 드디어 좀 빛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오늘은 어떻게 보면 좀 댈러스 퓨얼 좀 특집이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대 0으로 이기면서 이 팀이 어떻게 발전했느냐에 대해서 저희가 초점을 맞춰서 한번 이렇게 오늘 방송을 진행해 봤었는데요. 좀 많은 분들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그것도 보면서 계속해서 프로그램 발전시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또 재밌게 저희도 좀 진행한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만나서 약속드리면서 워치포인트 3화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